안녕하세요. 카빙셰프 원셰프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같이 수박 카빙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내에서 아직 표현하지 못했던 그런 디자인 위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양한 디자인이 있는데 라이브 대회나 전시나 행사, 연회 때 많이 사용하는 수박 카빙 중 하나입니다. 한 번 정도 따라해 보시고 한 번 정도 디자인 연구해 보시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되시지 않을까 그렇게 사료되고 있습니다. 수박 카빙 하실 때 칼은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칼은 태국 카빙칼과 꼼꼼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태국 카빙칼은 보통 시중가 한 구만 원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꼼꼼이는 시중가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카빙칼 한 자루 정도는 있으면 여러분들이 카빙하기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그렇게 사료되고 있습니다. 한 번 정도 구매해 보시고 사용해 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리는 칼 중 하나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태국 카빙칼을 이용해서 양쪽 끝을 그어보시고 센터점을 잡고 컴퍼스 이 점 오 티로 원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카빙은 시작됩니다. 원을 그렸다면 카빙칼 구십 도로 들어가고 사십오 도로 잘라주는 작업 계속 이어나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위에 보시는 거 보고 원통이라고 합니다. 원통을 만드는 게 기본입니다. 원통을 만들었다면 꽃잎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잎은 총 다섯 잎으로 구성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잎도 첫 번째 잎과 겹치도록 꽃잎을 만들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첫 번째 잎과 두 번째 잎, 세 번째 잎, 네 번째 잎, 다섯 번째 잎은 서로 겹쳐 주셔야 합니다. 그게 수박 카빙을 하시는 기본 중 기본입니다. 그러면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꽃잎 다섯 잎이 완성되었습니다. 기본 꽃잎은 다 완성되었다는 의미입니다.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할까요? 또 다른 꽃잎을 겉잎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번에는 위아래 좌우로 어떻게 연출되는지 한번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부터는 좀 더 자연스럽고 외부 있는 그런 꽃잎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고 이런 꽃잎을 만들어 주셔야 좀 더 고급지고 좀 더 자연스러운 꽃잎이 완성됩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
첫 번째 디자인이 완성되었습니다. 꽃잎을 만들었고 두 번째 겉잎은 웨이브를 줘서 좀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 보았습니다. 좌우, 위아래로 어떻게 표현되는지, 꽃잎과 겉잎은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는지 인지하셨을 것입니다. 그러면 두 번째 디자인은 어떤 디자인이 나올까요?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일 부는 여기서 마치고 이 부에서 다시 만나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카빙셰프 권셰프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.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미있을지도 몰라!